점 백 샷 빠르잖아.
아, 아야. 야, 점프 샷 지리는데 아주 좋아요.
와, 나 뭐야, 공중에서 죽었는데? 뭐야?
나도 예샷.
After all this time.
이분도 진짜 열심히 하더라. 불경진 경진님. 이분이랑 나도 삐스나 한번 해보고 싶다. 야, 미션아, 혹시 이분한테 가서 뭐 걸어주면 안 돼? 네, 저분이랑 한번 삐스나 한번 해보고 싶어. 고맙다 미션아. 그래도
힘내, 싸게야. 가자.
어렸을 때부터 봐왔습니다. 한번 도전하러 왔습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가워, 친구.
되게 화이팅 넘치시는데? 방 만들겠습니다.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비스나 선불 설레. 아 뭐야, 오 라운드로 전반 후반 할게요. 편하신 거 에이스 비스나 상관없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 그거는 이야기를 안 했어서. 네, 둘 다 보고 도전해. 네 번부터 갈게요. 이겨보자, 이겨보자. 할 수 있다. 깔끔하잖아. 존나게 빠르잖아. 투점 백 샷이. 지금 윽 하고 죽으셨잖아, 우리 경진이 형님.
야, 좆됐다. 보돌이다. 얘들아, 큰일 났어.
형님, 배루는 잘하시지만 제가 또 보급은 잘합니다. 저도 보급을 또, 어? 십 년 한 입장으로서, 십 년을 넘게 한 입장으로서 질 수 없습니다. 오, 뭐야. 와, 씨, 가운데를 저렇게 보시네? 깔끔하잖아. 어? 아씨, 보급 라플스라도 스나는 제가 여태까지 해온 게 있는데.
새로운 보돌이 인맥이 생겼군. 아니.
와, 반응 빠르다, 이거는. 반응 빨라, 반응 빨라. 기다려, 기다려. 오, 각 안 오시네?
Revenge shot.
점 백 샷 빠르잖아.
아, 아야. 야, 점프 샷 지리는데 아주 좋아요.
체력 조심. 다시 두 점 백 샷 하지. 와, 이거 놓치네, 내가. 아씨.
Revenge shot. Revenge shot.
팔도 안 보이는데 죽잖아. 가운데 있고 알았잖아.
와, 우와, 왜 이렇게 잘해?
와, 나 뭐야. 공중에서 죽었는데? 뭐야?
나도 예샷.
아, 빡세십니다. 공중에서 죽었는데? <laughs> 영광입니다, 형님. 팔 체크하는 거 너무 뻔했습니다, 형님. 요즘은 그런 거 안 통해요, 형님. 총을 다 보여주시고 나오시면은 안 통합니다.
아이고.
블루 깔끔하잖아. 클라스처럼 하잖아. 아, 근데 재밌다. 이거는 방금 진짜 잘하셨는데 내가 좀 더 잘했어.
아니, 잘해. 그러면 아이고. 자꾸 얘가 쏠 필요가 없지. 아, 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. 잘하네.
라플스가 보급 스나 이 정도 하면 잘하는 거죠, 형님들. 인정해 안 해? 알았다. 형님들, 저 못하지 않습니다.
우와. 어, 사람 내리따, 내리따였어.
블루 빡세잖아. 느낌 있었다. 와, 뭐야?
미션 실패. 레드팀
와, 이걸 길게 나오시네?
오늘이 벽이 이렇게 높아?
나와야지. 와, 뭐야? 와, 이 자리를? 와, 윈체스터로 바로 바꿀게요. 빠르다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놓쳤다, 이거. 아, 아, 저거 왜 놓쳤지? 이거 바로 잡았어야 했는데?
반응 개빨랐다. 거의 영 점 삼 초 반응, 영 점 영삼 초 반응이었고요.
이야. 근데 잘한다. 요즘 시대에 이제 라플스나 이런 게 그런 거 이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, 이제 서든 잘하면 그냥 다 잘하고, 하도 이제 고인물 게임이 돼가지고 잘하네, 쟤.
와, 역시 클래스는 살아있다. 난간, 심리상. 한번 와야지, 난간은. 와, 아, 난간 올 거 알았는데도 못 잡네.
Revenge shot.
있다, 할 수 있다. 음.
Revenge shot.
그렇지. 삼 대 삼.
아, 놓쳤다. 오른쪽. 이제 원래 왼쪽 갔어야 되는데. 바로 왼, 오른쪽, 오른쪽 이제 와리 치고 바로 왼쪽으로 쐈어야 되는데.
미션 성공.
너 스나 잘하는데?
됩니다, 굉장히. 아, 잡혔다.
미션 성공.
형님들, 매치엔 뭐다? 브레이킹이다.
잘해. 아, 이거 브레이킹 개빨리 갔는데. 와, 이걸 잡네.
아, 어디로 가야 딸 수 있을까? 들어가고 백 샷.
미션 성공. 레드팀
방금 개빨랐다.
오. 오.
진짜, 어? 예전에 진짜 내가 중학교 때, 어? 중학교 때 내가 진짜 맨날 봐왔었거든. 어? 중학교 때 맨날 봐왔었단 말이야. 와, 이건 빨랐다. 올라오시던데? 버릇 아셨죠? 삼 라운드 하면은 딱 느낌 알죠?
아, 이거 올라가면 죽는구나.
와, 근데 스왑이 진짜 빠르시다.
블루팀 승리. 리벤지 샷.
잘하네, 근데 진짜.
그리고 난간 타는 척 하면서 다시 한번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심리, 심리의 마술사 킹! 용! 락! 아, 아깝다 이거 스텝. 와, 아래로 나올 줄 알았는데 위에 계시네?
이렇게 들어가서 올라오시겠지? 백 샷? 깔끔했다. 깔끔했어, 깔끔했어.
안 돼! 패배를 인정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영광이었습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, 경진이 형님. 다음에 되면 회전 같이 했으면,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난 팬가입은 내가 따로 갈게. 어, 팬가입은 내가 따로 갈게. 네, 형님.